안녕하세요. 추워진 날씨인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1월이 벌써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건강기능식품을 따로 챙겨 먹는데요. 가끔씩 아침에 약을 먹었나 안 먹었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건강지킴이 스마트한 약상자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마트하다고요? 과연 어떤 똑똑한 약상자가 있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약을 먹었나? 혹연히 또 우리 부모님께서 약을 깜빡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나와 가족의 잘못된 복용 습관, 이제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는 캐비넷에게 스마트하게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캐비넷은 안전하고요. 편리하고 아주 똑똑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65세 이상 노인 80%가 하루 평균 5가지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데요. 올바른 약 섭취를 하지 않는 노인들이 많다고 합니다. 노인은 약물 대사 능력이 떨어져 자칫 약물 과다 복용할 경우가 있는데 이걸 주의하기 위해서 스마트한 약상자 캐비넷이 나왔다고 합니다. 복용 시간이 되면요, 알림이 울리고요. 또 미사용 시 지연 복용 경고가 뜹니다. 하키 식후는요, 30분 이후에 알림이 설정되어 있고요. 복용 기능은 본체 약마다 타임을 맞출 수 있는데요. 약 먹는 시간도 정할 수 있습니다. 모드를 눌러서 약 복용 시간을 설정하고요. 하케이의 타이머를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30분부터 5분까지 설치하는데 저는 5분에 설치한 후 약을 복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시간과 함께 깜빡거리면서 약을 섭취할 수 있도록 표시해 주었고요. 표시하면서 USB 충전 방식까지, 그리고 실시간 앱 연동으로요, 원격 설정 기능이 가능합니다. QR코드로 설정 기능 확인하시고요. 미복용 경고 보호자 전송 기능까지 있는 아주 다양한 스마트 약상자 캐비넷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 스마트 약통 캐비넷이라고 설치를 했습니다. 열어서 지금 아이디를 만들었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했습니다.
회원가입, 동의하기, 그리고 캘린더 표시의 날짜를 변경하고요. 그 다음에 1일 복용을 표시합니다. 또한 아침에 먹을 약, 또 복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표시가 가능하고요. 또 캘린더의 복용 정보를 확인하면서 얼만큼 내가 약을 먹었는지 일정 또한 확인할 수 있는, 와, 완전 똑똑한 스마트.
앱을 다운받은 후 복용약 복명, 복용 일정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똑똑한 약상자 캐비닛입니다.
바쁜 일상 건강한 복용 습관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스마트 약상자 캐비닛. 약의 크기가 또 크다면요, 칸막이를 제거한 후 사용할 수 있고요. 스마트한 약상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스마트하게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